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구 절 우리 천천히 합독하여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 이 절 그 다음에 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십구 절 말씀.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뜻깊은 주일 오후 예배에 참석하신 점점 많아져서 이제 좀 있으면 아마 본 열한 시 본 예배보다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지난주에 지역교회 교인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지역교회, 전 세계적으로 전, 전 나라를 막론하고 토탈 그 교회, 한 교회는 한 식구니까 그래서 Universal Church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역교회, 선한이웃 교회가 한 개개인의 교회가 차츰 우리가 더 나아가서 Universal Church가 된다는 말씀을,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그날이란 바로 재림의 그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를 예배서 기리면서 주님의 재림을 다시 오마하신 그 약속을 기리면서 예배하고 모이기에 힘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교회를 운영하기 위한 세계 선교를 위한 재정이 있어야 돼서 헌금을 해야 되고, 마지막에 보이지 않는 봉사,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봉사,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인구가 팔십억입니다.
아, 기독교인이 얼마 정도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토탈, 아, 총계에 의하면 삼십삼억입니다. 그래서 예, 프로수로 사십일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가 아직 안 믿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느낌에 그래요. 예, 주님이 재림하시지 않나. 예, 그래서 될 수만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더, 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비탈길을 마다하시고 벼랑길을 마다하시고 주님은 자꾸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그 교회의 인원이 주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교회의 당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할 때 뭐 사랑의 교회 하면서 그 교회 건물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그 교회에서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교회라고 한다. 그러면 그 교회의 당은 예배하는 곳은 교회의 당. 그래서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 선한 이웃 하면은 선한 이웃의 모임, 선한 이웃 예배당, 선한 이웃 교회, 예배 드리는 곳, 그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아, 교회란 무엇인가 중요하니까 이제 교회만 낮아서 그 일원으로 드는 교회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우리가 수련을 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으로 배울 것인가. 그래서 What's the church? 교회란 무엇인가? 우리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아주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써드린 것 유인면에 보는 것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래서 남편, 그 남자가 우월한다 그런 생각이 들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평소에 느낀 우리 권사님 중에서 우리 이미옥 권사님께서는 김호달 집사님을 평생 이제까지 순종으로 잘 해오셨죠? 예, 바로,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다음에 문제입니다. 다음에 예, 하늘같이 교회, 교회 머리같이 이게 공, 복종해 오셨는데, 남편들아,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목숨 걸고 아내를 사랑하시라는 겁니다. 우리 예, <laughs> 김호달 집사님, 예, 부인을, 예, 부, 저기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는 목숨을 내놓겠습니까?
아, 바친답니다. 그러면 이제 평생 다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대로만 우리가 이루어진다면은 부부간의 금슬이 그 밤마다 뭐 꾀가 쏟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교회라고 할 때 이는 아까 설명드린 교인들이 모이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임 그 자체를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믿는 자들이 곧 교회, 즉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 이, 이, 이 부분에서 잘 들으시고 이제 졸리시면 이렇게 자도 괜찮습니다. 예. 우리가 사도로서 성도로서 믿음을 고백할 때마다 사도신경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지금 그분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교회인 우리가 그분이 몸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 안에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수님을 임마누엘이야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함께 계시는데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서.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상명령, 마지막 명령이 주님께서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몸의 지는 각기 다른 역할을 하죠. 우리 눈은 보는데 사물을 보는 역할을 하고, 귀는 그의 소리를 듣는 역할을 하고, 우리의 발은 우리의 발길을 거니는 발길을 발을 걷는 걷는 역할을 하는데, 그리스도 몸된 교회가 이 각자 맡은 바 그 우리가 소위 본분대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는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각각 우리가 서로 은사가 다르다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게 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너무 작거나 하찮은 은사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하나도 없다는 소리, 일도 없다고 그렇게 바뀌어 있대요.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뇌성마비 송명 시인에게 글 쓰는 은사를 주셨듯이 우리들 각 사람에게 모두 다 있어야 할 존재의 이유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예, 예, 소용없는 게 없이요. 다 하나님 앞에는 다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또 어떤 사람은 이와는 정반대로 잘못된 우를 범할 때도 있습니다. 즉 받은 은사가 너무 많다고 생각되어서 교만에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어서 다른 지체들을 멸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다 필요한 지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리고 우리가 타이틀을 이렇게 잘 써놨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주님께서는 헌신하시는 성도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면 어떠한 헌신의 모습이 주님을 기뻐하시게 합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 그래서 여기 거룩한 산 제물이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그리고 피로 값주신, 값주고 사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이어지는 것 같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을 것은, 받은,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즉 갈보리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마음을 새롭게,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왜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고 했을까요? 바로 그 사람을 지배하는 행함에 있어서 오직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 모른다듯이 모두 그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행함이 그의 마음으로부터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사 편에 여호와의 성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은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우리가 매일 간구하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중에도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바로 그 마음으로 모든 걸 다 용서를 해야 그 마음이 깨끗해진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라. 예, 너희는 잠잠히 있으라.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막 뭐 화를 내면서 막 저기 가만두지 않는가 보라고 절대 그럴 필요도 없이 주님은 알아서 해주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한 예를 들어 이렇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좀 계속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이상한 점입니까? 이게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오른쪽인데 상대가 뺨을 칠 때 항상 왼쪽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오른뺨 친다는 말씀은 아주 격렬하게 채찍을 내려치듯이 그냥 후려친다는 겁니다. 하도 미우니까, 이게 원수를 갚아야 되니까. 그 후려치는, 그 그려쳐서 오른편이 맞더라도, 맞아? 맞더라도 왼편을 대라는, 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라는 거예요. 이렇게 경멸하면서 치더라도 나머지는 대라 이게요. 그래서 실제로 그 경멸하다고 하는 것은 그 원수를 갚지 말라는 것은 이 비폭력 무저항 운동이 실제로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 우리가 잘 아는 무저항 운동, 영국에서 압제해서 독립을 이끌어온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가 이 성경 바로 이 구절에서 자기가 비롯되었다고 자기 자서전에서 고백합니다. 이 사상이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또 미국의 뉴올리안즈 시내에 고아원을 혼자 경영하는 말가리다는 흑인 여자가 그 부인이 간증입니다. 흑인이 많은 이 도시는 빈민가로서 기부금이 여간해서는 모이지 않았고 고아원 운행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어느 해 연말에 성탄절은 다가오는데 고아원은 당장 먹을 것조차 어려운 형편이기에 고아들, 고아들에게 나눠줄 성, 성탄절 선물을, 선물은 생각조차 에, 에, 어려울 정도였는데, 그러나 이 부인은 성탄절을 손꼽아 기다리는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그, 그 모습을 쳐다보면서 도저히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궁리 끝에 그 부인은 에, 에, 연말 분위기에서 흥청거리는 어느 술집에, 큰 술집에 들어가서 손님들에게 사정을 얘기하면서 동정을 구했습니다. 에, 이래 이래 이 고아원이 어려운데 에, 에, 돌, 도울 수만 있으면 도와달라고. 예. 외면하는 사람 마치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외면하는 사람, 마지못해 잔돈을 내는 사람, 또 모른 채 하는 사람, 여러 모습이 가지각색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갑자기 한 주정뱅이가 일어나서 부인에게 고함을 칩니다. 시끄러워. 기분 좋게 술 마시고 있는데 누구야? 하고 그러면서 술잔을 내던집니다. 그 유리잔이, 유리잔이 맞아서 예, 예, 그 깨진 유리에 얼굴이 예, 씻겨서 피가 흐르는데, 예, 그래서 예, 부인의 얼굴이 찢겨 피가 흐르는데 난데없는 사건에 예, 어안이 벙벙해진 손님들이, 홀의 손님들이 이 부인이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숨죽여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나 부인은 예, 엎드려서 수건으로 상처를 감싸며 깨어진 유리조각을 하나하나 주워서 두 손에 받쳐들고 방긋이 웃으면서 그 손님에게 고맙습니다. 이 컵은 나에게 주신 선물로 받겠습니다. 그런데 가엾은 고아들에게는 무엇을 선물로 주겠습니까?
그 말에 일순간 어리둥절한 침묵이 흐른 후에 와 하는 함성과 함께 환성을 받게 사람들이 앞뒤를 다, 앞을 다퉈서 돈을 내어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정뱅이가 앉았던 테이블 위엔 그가 가지고 있던 두툼한 지갑이 놓여 있는데 불쌍한 고아들, 고아들에게 주십시오라고 적혀 메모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두가 사라진 뒤 그 부인에게 행패를 부리던 사람이 오히려 그녀의 선대로 인해서 부끄러워하는 그 선행을 베풀 수밖에 없었더라는 것을 간증하는 것을, 결코 선은 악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우리는 증명할 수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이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그, 그가 바로 나의 내게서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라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즉 교인인 우리가 그분의 몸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진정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 모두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의 그날 우리 주님이 보시고 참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